저는 덴마크 사위 에밀입니다. 그 5년 전에 저는 결혼했어요. 그래서 이곳에 우리 와이프 계세요. 네, 우리 와이프, 우리 여보, 내 손 잡으세요.
네. 저희는요, 이제 학교에서 제가 대학원 시절 때 학부생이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나게 됐는데, 딱 눈을 봤을 때 저를 좋아하는 거를 딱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눈빛으로 이렇게 알 수 있죠? 여자들은. 예. 근데 <laughs> 그 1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에 뭐 전혀 대시도 없고, <laughs> 그래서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시간 동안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였어요. 하나님, 제가 유민이 좋아요. 그런데 유민이면 좋겠지만 유민이 아니더라도 제게 최고의 아내를 주실 거니까 그 최고의 아내에게 맞는 최고의 남편으로 준비되고 싶어요. 약혼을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됐고요. 예, 내년 4월이면 저희가 결혼 5주년을 벌써 맞이하게 됩니다. 저희 신랑이 저한테 나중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쌍꺼풀 수술 안 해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제가 화장을 하면
<laughs> 예뻐요. 근데 안 해도 돼요.
안 하면 더 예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화장을 안 해요. <laughs> 있는 모습 그대로를 예쁘다고 볼 수 있게 됐어요, 제가. 그리고 여자분들 축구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laughs> 왠지 축구라는 거는 이제 여자들이 하는 것과 뭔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 신랑은 운동을 좋아하고 잘하는 몸으로 태어난 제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줬고요. 격려해줘서 제가 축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 다리에 이제 근육을 보면서 저희 신랑이
아, 근육 너무 예뻐요.
<laughs> 원래는 섹시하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놀라운 것은 제가 살면서 정말로 제 몸에 대해서 이렇게 아름답지 않고 좀 안 좋다라고 생각했던, 싫어했던 그런 부분들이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저도 제 자신에 대해서 이제 가치를 다르게 이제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제 자신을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게 됐어요. 결혼은 정말 놀라운 거잖아요. 근데 결혼 후에 저희가 왜 미디어는 사랑을 이렇게 왜곡할까? 솔직히 너무 많이 속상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딱 생각을 하게 된 게, 아, 이게 그들이 아는 사랑의 전부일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만 행복하면 참 행복이 아니다. 전해야겠다, 알려야겠다, 나눠야겠다. 그래서 함께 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휘게라는 것을 한국에서 누릴 수 있을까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해요. 휘게는 돈으로도 살 수 없고요. 그리고 이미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누릴 수 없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 편안하게 비교하지 않고, 그리고 뽐내지 않고, 우월감으로 기뻐하지 않고, 부러워할 필요 없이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예쁘다고 생각할까? 멋지다고 봐줄까? 내 학력, 내 직업, 내 차, 내 집, 내 옷. 예, 왜곡된 기준을 버리는 거예요. 휘게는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예, 모두가 할 수 있고요. 예, <laughs> 선택이에요. 부러움, 조급한 마음 대신에 이미 내가 이루어낸 것을 잘했다라고 인정해주는 거예요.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집중하는 거죠. 소중하게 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이 생기게 돼요. 여러분에게 있는 것을 소중하게 귀하게 여길 때, 그때 즐겁게 하는 모든 것들이 휘게가 되는 거예요. 네, 날마다 더 행복한 여러분과 모두가 함께여서 행복한 대한민국에서 함께 살고 싶어요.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진정한 휘게를요, 저희 부부와 함께 누리실 준비가 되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